하시고 아마 잠을 안 주무신 것 같아요. 안 주무신 것 같아요. 새벽부터요. 저는 오늘 아침에 새벽 네 시에 일어났습니다만 교수님도 벌써 이렇게 세팅을 여러 가지로 맞춰보고 또 다음에 그때그때마다 이 분위기에 맞추게끔 아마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 겁니다. 지금 오늘은 이것이 고정된 것이 아니라 제가 생각한 건데 이렇게 파트로 또 나눠보고 해보고 어, 좋은 프로그램 만드실 것 같아요. 어, 정말로 어, 여기가 바로 우리 반 교수님이 이제 마지막 인생 라인에 에, 이제 그런 목회를 하시다가 금년에 육십에 은퇴도 하셔요. 은퇴하시고 어, 계속 기도하시던 중에 내가 은퇴하게 되면은 한 자그마한 교회를 섬긴다든가 한 그, 그 마을을 이렇게 어려운 분들을 섬기겠다는 그런 뜻과 쇼츠로서의 그 인생 마지막에 이제 그 장을 멋있게 한번 갖춰보겠다. 그 자리가 여기라는 것이, 저는 반대석 교수님을 만난 것은 그냥 만난 것이 아니라 에, 강원 그 총신대학의 우리 그 용승만 학장님을 통해서 만나게 됐어요.
경상도 지리산에 자리한 산골 마을에 가난하지만 의좋은 형제가 살고 있었다. 형 판돌은 생계를 위해 험한 일, 궂은 일 가리지 않고 뼈골이 빠지게 일하면서도 아우 귀동이는 오로지 공부만 해야 한다며 정성껏 뒷바라지를 했다.
그분이 소개해 주셨고요. 그래서 어제도 용승만 학장님 만나서 제가 또 한 두 시간 또 시간 학생들 가졌었고요.
어려서부터 남달리 영특하고 학구열이 높았던 귀동이는 그런 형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밤낮으로 공부에 매달렸다.
그 실천 신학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제 앞으로 여기는 이제 모든 교육이 테마가 여기에 반대석 교수님이 여기서 인생의 마지막에 저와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당 학도들이 쓸어버린 몽당못으로 손바닥에 글씨를 써가며 천장을 익히더니 어느새 수학을 떼고 독학으로 사서삼경을 독파하기에 이르렀다.
다른 얘기 같으면 저는 회사가 성헌이에요. 하나님 앞에 드린 기업이에요, 이게. 기업인데 제가 돈만 벌어서 어저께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제가 초창기에 사업을 시작할 때부터 저는 개척교회 피아노 하다가 한평생 가다가 교회에 어려운 교회를 한 사십 몇 년 전에 농촌 교회에 피아노를 해주고 전화기를 놔주고 헌금을 교회를 세우고 그 일만 한 거예요.
드디어 때가 왔다. 성종 임금이 등극해 과거를 실시했는데 신분 귀천을 따지지 말고 재야에 묻힌 인재를 널리 등용하도록 하라는 어명을 내렸던 것이다. 귀동이도 과거에 응시하기 위해 한양으로 떠날 준비를 했다.
그 저하고 저하고 똑같은 아이템의 친구들은 다 몇백억씩 하는데 저는 꼴랑 남은 거예요.
판돌은 마을 세도가인 김첨지를 찾아가 삼 년간 머슴살이 할 것을 약조하고 서른 냥을 미리 받아 아우 귀동이의 교장돈을 마련했다.
남았는데 교수님은 기도하다가 만났기 때문에 이건 제가 이렇게 하고 싶고 저러고 하고 싶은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인자부터 역의 일은 이자쁘고 나라를 위해 큰 일을 하그래.
그래서 삼 층에 있기 때문에 교육장도 어, 잘 세팅을 하고 반 교수님 사무실도 잘 만들어 드리고 여기서 어, 우리 한국에 약 그 미디어를 통해서 선교 대전략을 세계까지 펼칠 수 있는 이렇게 훌륭한 분이 어디 계세요?
형님, 형수님, 꼭 과거의 근제에 두 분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 귀동은 큰 절을 올리고 눈물을 보이지 않으려는 듯 뒤돌아서 성큼성큼 걸어갔다.
어, 저는 천군만을 하나님께 보내주신 거고, 또 저는 또 이렇게 반태석 교수님한테 참 필요한 그 공급에 어떤 그 이렇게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고, 특별히 여기 오신 분들은 예수님을 믿든 안 믿든 무조건 예수님을 믿게 돼 있어요.
귀동은 천리길을 걸어 한양에 도착했다. 과거 당일 팔도에서 모여든 선비들이 추조로이 지켜보는 가운데 단상에 과제가 내걸리자 여기저기서 탄식 소리가 터져나왔다.
제 일 번지가 이옥진 우리 저 교수님 강사님이신데, 그냥 아, 나는 뭐 분교 나간데도 아, 여기, 여기 와서만 하나님 찬양하면 돼요.
구석자리에 주눅이 든 채 앉아있던 귀동이는 쉰
여기 와서.
시상을 가다듬은 후 웃음이 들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미디어 선교사 만 명을 쭉 해서 등록을 시키고, 여기 만 명 등록되면은 하나님 천국에 여러분들 이름이 기록되어져.
야, 이놈의 짓. 아, 통장군 전화라도 말고 뭐하고 손노? 멍하니 동역하늘을 보고 있던 판돌은 김첨지의 호통소리에 후딱 정신을 차렸다.
거기에. 여기 있다가 가면 천국 가는 게 그냥 그런 코스가 여기 있다 생각하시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아이고, 아이고, 마, 내, 내 정신 좀 보래. 아, 귀동이가 시험을 잘 보고 있는지 아, 걱정이 돼갖구마.
여기서 이제 다문화 학생들도 도와주시고 꿈을 비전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다문화 학생들 주위 학교, 동사무소, 노인들 엄청나게 많아요.
내 원 한강에 잉어가 뛰니까 또랑에서 미꾸라지가 뛴다 카더니 고래 과거를.
프로그램이. 진짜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저도 압이 너무 그냥 비전이 너무 꿈이 큰 거예요.
김첨지는 목만 나간지 혀를 끌끌 찼다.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무도 몰라. 하나님의 천사가 함께 하실 거예요.
그런 어느 날 판돌의 오두막에 공무원의 행차를 알리는 사내한 육각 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래서 우리 반대 그 우리 교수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너무 몸을 안 살, 제가 살지 않으세요. 몸 건강하셔야 하지 않습니까?
느나만 사또의 행차에 겁먹은 판돌 부부는 벌벌 떨며 방망이 조아렸다.
제가 너무 인사드렸습니다만 앞으로 여기를 우리 내가 공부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서 꼭 일요일 날만 오지 마시고 반대 교수님 여기 계시니까 평일날도 오셔서 점심 오시면 돼요.
사또나 어리게서 이 누추한 곳에 어쩐 일이신겨? 축하하오.
오시면 돼요.
근데 아우가 장원급제했다는 소식을 전하러
평소에도 특별한 경우
네,
왔소.
아니면 특별한 경우 아니면 계시니까.
강의 없는 예, 출, 출전, 출전에,
급제라고
예.
출전에 대학 강의 외에는 여기,
해.
예.
있- 여기 있어요.
판돌은 펄썩 무너지며 울음을 터뜨렸다.
여기서 이제 그래서 이제 와서 저 오셔서 맛있는 밥도 사주시고, 어, 그 저는 옆에 조금 숟갈 하나만 얹어놓으면 되고요.
아이고, 우리 귀동이가 해냈구나. 여보, 우리 귀동이가 해냈다고.
뭐 제가 다 사지만은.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좋아하는 밥이 여기 오천 원짜리 그 밥.
부둥켜안고 통곡하는 부부의 모습을 보며 사또 역시 감격한 듯 수염을 쓰다듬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오시게 되면은 이제 만 원은 이제 제가 이제 이제 만 원 기본 받아서 제가 돈 쓰는 거 다 저 여기 저는 여기 뭐 돈 백만 원씩 투자해서 계속 저는 늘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개천에서 용이 난다더니 과연 빈말이 아니로다.
제가요. 한 달에 돈 백만 원씩 늘려고 회사에서 여기 주지.
그로부터 오 년의 세월이 흘렀다. 한양에서 벼슬살이 하고 있는 귀동일부터는 일자 소식이 없었고 판돌은 이전보다 더욱 곤궁한 생활을 하고 있었다.
또 회사에서는 회사대로 또 자금을 늘라고 그렇지. 지금 여기에 이제 정상 올라올 때까지. 그래서 여기에 그냥 제 눈에는 다문화 학생들이 바글바글하고 그것도 수번 찾아야 돼요.
더구나 그 해엔 혹독한 가뭄이 닥쳐 총명피로 연명하다 못해 굶어 죽는 사람까지 생기고 있었다.
월요일 날 할까, 화요일 날 할까, 밤에 할까, 낮에 할까. 노인들이 있고 또 여러분들도 도와야 할 거 아니에요. 내 집처럼 오셔서 문 열으면 들으시니까.
보이소, 인자 씨감자까지 몽땅 받아게 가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밥값이 다 싸요. 저녁에 이제 n분의 일 밥값은 여기 밥값이 먹을 만한 밥값이 만 한 오천 원 돼요.
어쩌면 좋겠습니까?
근데 만 원만 내면 돼.
속수무책으로 한숨만 쉬고 있는 판돌을 보며 안골댁이 조심스레 말을 꺼냈다.
그 위에는 저희가 부담을 해야 돼요. 저희 회사에서. 그러니까 아, 오늘 밥 먹겠다 그러면은 손 들면은 아, 돈 만 원 내놓고 물론 팔천 원짜리도 있어요.
저그 한양 대련님한테 한번 댕겨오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근데 팔천 원짜리 앞으로 없을 것 같아. 음식값이 올리니까.
아, 나란 일은 바쁜 나한테 사사로운 일을 성가시게 하면 되겠나?
만 원만 내시면 그 위에는 제가 봉사하겠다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네.
네, 바쁜 양을 가시면 되고요.
아, 당신은 동생만 중요하고 자식 새끼들은 굶어 죽어도 좋단 말인겨.
밥, 가, 바, 바, 저녁에 안 드시고 가시면 저 도와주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저는 여기 식사하시고 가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안골댁도 지지 않고 대들었다.
하여튼 교수님 박수 한번 치고.